네, 저를 보고 서 주십시오. 한 칸 올라오십시오. 우리 승우 형제님이 이제 학습 교육도 잘 받으셨고 또 세례 교육도 아주 잘 받으셨고 우리 신앙생활 너무나 성실하게 잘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참 크게 영광을 받으십니다. 이제 우리 이승우 형제님 성도들과 또 하나님 앞에서 서약을 하겠는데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묻는 말에 예라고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승우 씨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죄인이며 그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구원 얻을 것 외에는 소망이 없는 줄로 믿으십니까? 이승우 씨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을 구원할 이는 예수밖에 없는 것을 믿으십니까? 이승우 씨는 교회의 관할과 치리를 복종하며 교인의 의무를 힘써 봉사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배우고 전파하며 가르치겠습니까? 네, 서약하였습니다. 손을 내려주십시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 앞에서 신앙을 고백하는 우리 이승우 성도에게 세례를 베풀고자 합니다. 이 거룩한 예식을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만 영화롭게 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승우 형제님의 모든 인생길이 하늘의 신령한 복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는 귀하고 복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는 이를 함께 기뻐하며 또 귀한 영혼을 위하여 함께 기도로 협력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무릎만 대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 이승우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일어나십시오. 저를 보고 한 번만 더 서 주십시오. 이제 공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약한 이승우 씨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한일교회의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여러분 축하와 축복의 박수를 크게 한번 해주십시오. 예, 돌아서셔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